감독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 쥐새끼를 들고 왔습니다. 아우, 깜짝이야. 네. 마지막에 류승룡 씨 표정을 아직도 지금 눈에 선하게 기억하고 있는데요. 아, 영, 열연을 하셨습니다, 류승룡 씨. 네네. 자, 류승룡 씨부터 차례로 네, 앉아주시고요. 다 앉으셨습니까? 네. 자, 목소리 듣고 싶으시죠? 네. 네네. 류승룡 씨부터 어, 관객 여러분들한테 저 인사 좀 나눠주시죠.
안녕하세요. 우령 역할 맡은 류승룡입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미숙 역을 맡은 천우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남수 역을 맡은 이준입니다.
저는 각본과 감독을 맡은 김광태고요. 오늘 목소리가 쉬어서 좀 듣기, 듣기 불편하실 텐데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인사 말씀 잘 들었고요. 이 자리에 계신 류승룡, 천우희, 이준 씨, 그리고 오늘 참석하지는 못하셨지만 이성민 씨까지 보기만 해도 정말 든든한 충무로 대세 배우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다 모신 것 같아요.
네. 우리 감독님이 캐스팅하시고 아주 흐뭇하셨겠어요.
네, 네, 황홀했습니다.
<laughs> 아니, 드디어 이제 내일 개봉이죠. 어, 개봉을 하고 관객들과 만납니다. 저도 이 영화 속 장면들이 새록새록 기억이 나는데, 감독님과 이 배우분들은 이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는지, 어떤 장면이 제일 기억에 남으십니까? 모든 장면이 다 남으시겠죠, 감독님은?
네네. 어, 배우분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리면 류승룡 씨 같은, 아, 우룡 같은 경우에는 영남이 보내면서 하늘 보면서 이게 움직이는 미세한 눈떨림, 그리고 새끼를 잃었을 때 보이는 그
네네. 네. 아.